국내 최초 주식 서바이벌 더 트레이더.
5억을 드린다고 생각하시고 어떤 주식에 투자하겠다. 철학이 있어야 되고 나를 설득시켜야 되겠죠.
여기 혹독한 취업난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고 말하는 한 사람. 최종 8인의 막내이자 대학생인 도전자.
안녕하세요. 동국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25살 윤현준입니다.
겉모습만 보면 평범한 대학생의 모습. 하지만 감춰져 있는 그의 실체는?
투자대회에서 우승자끼리 헤럴드 체리피킹이라 해가지고 모바일 증권 서비스 같이 회의도 하고 종목도 같이 선별해서 찾고 같이 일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수익률 대회를 휩쓸며 동국대 타짜로 유명한 윤현준.
가장 감동했던 게 기술적 분석이 굉장히 탁월한 친구라고 알고 있습니다.
한 10번 주식을 사면 9번은 다 이익을 보고, 저도 2014년도에 등록금을 제가 투자했는데 따따블로 벌게 돼서 그때 아주 대학 생활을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기가 선택해서 자기가 결정을 하는 트레이더의 길을 앞으로 갈 것 같아요.
타짜로 활동하는 거는 일단 주식시장이 제로섬 게임이잖아요. 남이 잃어야 제가 돈을 따는 건데 제가 승부욕이 엄청 강해가지고 주식 처음 시작했을 때 시작하고 이제 6개월 뒤에 파산을 했었어요, 한번. 저는 거기서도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하고 갈고 닦아가지고 이제는 좀 수익이 나는 정도까지 올라와가지고 대회도 많이 참가하고 활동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패기와 당당함이 넘치는 동국대 타짜 윤현준. 그는 멘토들에게 어떤 평가를 받을까? 먼저 오성진 멘토의 모멘트룸부터 위기 상황 대처 능력과 투자 성향을 파악하기 위한 면접인데,
돌발 질문 시간입니다. 이게 하나씩 찾아가 볼까요? 잘 읽어보시고.
모두 난감해하는 반응.
거기서 당황스러웠는데 제가 대답을
지구 나이에다가 이제 인구를 좀 곱하면 비슷하지 않을까?
제가 한번 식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요식업,
바퀴벌레의 세제곱만큼의 예.
더 많다? 나타내게 논리가 이제 현준 학생.
저는 서울에 있는 커피 전문점은 총 몇 개인가?
네.
일단 서울에 있는 커피 전문점 걸을 때마다 보이는데요.
네.
5분 걸을 때마다 한 2개씩은 보는 것 같아요. 1분당 2개씩 본다 치면 시간당 120개를 보는 건데, 시간당 120개 보는데 세네 시간 걸리면 세로로 왔을 때 시간당 400 잡고 가로로 왔을 때 1.5배에서 450개 잡으면
10,000개?
예, 그 정도.
일단 10,000개.
예, 12,000개.
오케이, 좋습니다. 나름대로 좀 논리가 있었지.
그 답변을 좀 논리적으로 한 것 같아가지고 좋은 점수를 받지 않았을까.
모두를 당황하게 만든 돌발 질문을 가볍게 해결하고 자신감 상승. 그를 기다리는 건 트레이더로서의 소양을 파악하기 위한 존리 멘토의 Lead to Leader room.
주식에 400만 원, 세뱃돈 400만 원으로 했다 그러는데,
예, 3개월 동안 1,200만 원 정도 만들어가지고 3개월 동안 3배를 불렸으니까 이런 수익률 나올 거 1억이면 3억이고 3억이면 거의 9억이겠구나 싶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주식 담보를 대출 받아가지고 3천 몇백만 원 운용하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 바로 이제 마진콜을 당하고 거기서 첫 번째 파산을 했습니다.
배운 게 뭐예요?
쉬운 게 아니었구나. 3개월 동안의 수익률이 다 운이었구나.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
투자는 재밌어야 돼요.
예.
즐거워야 되거든. 주식을 사고 파는 기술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주식을 장기 투자해야 되는 거고, 주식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접근 방식이 좀 틀렸다고 생각해요.
PER를 보시면 마이너스 447입니다. PER만 보시면 절대 사야 할 종목이 아닌데 현재 이 주가는 상장 이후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turnaround 하는 기업입니다.
그 타겟을 어떻게 정했는지 전혀 과학적이지가 않거든요. 제가 고객이라 그러면 걱정될 것 같아요.
보는 관점이 다른 것 같아요. 저는 제 투자 철학을 계속 밀고 나갈 거고 혼을 내시던 저는 일단 제 투자 철학을 믿고 계속 진행할 겁니다.
윤현준 씨는
1등 하러 들어왔으니까 꼭 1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윤현준은 존리의 벽을 넘을 수 있을까?
감사합니다. 5억을 그다음에 짠 이유, 그런 전반적인 거를 갖고 평가하려고 합니다.
예상은 하고 있었는데 이걸 진짜 할 줄은 몰랐어요.
이어진 팀원 결정의 순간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저는 차트를 보게 됩니다. 차트가 가장 빠르고.
차트가 엉터리던데 다.
최고령 최연소 이재형 윤현준 팀.
어떤 투자자세요? 성향이 어떤 투자자세요? 저는 단기적으로 접근하거든요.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럼 5억 가지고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저는 아마 코스피 위주로 할 것 같고요.
예.
코스닥을 잘 하시면 코스닥 위주로 하셔도 되고,
예. 저는 그쪽 위주로 할 것 같아요.
잘못하면은 이게 역으로 왜 그 종목을 선택했는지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업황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업종 쪽. 예, 큰 그림에서 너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존리 멘토 앞에선 이재형 윤현준.
안녕하세요.
준비 잘 하셨습니까?
뭐 소신대로 했습니다.
예.
예. 그다음에 저는 증권주 중에서 이제
거기서 약간 미스가 있었던 거는
그러니까 시간이 약간 부족하기도 했지만 핵심만 뽑아서 말하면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논리가 약간 부족해졌기도 한데, 그다음에 저는 증권주 중에서 이제 키움증권을 선택했습니다. 키움은행이라고 지금 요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증권사가 요새 이제 기준금리 인하 그리고 이제 상한선 제도도 풀리면서 공격적인 투자자가 많은, 아무래도 개인 거래가 많은 키움증권이 아무래도 주가가 이제 위로 갈 것이라고 판단되어 키움증권을 이제 저는 채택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코스닥 종목에 1억을 매수한 이제 현대통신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이제 업계 1위로서 홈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제 하는 한 시가총액은 677억입니다. PER를 보시면 마이너스 447입니다. PER만 보시면 절대 사야 할 종목이 아닌데 현재 이 주가는 상장 이후 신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turnaround 하는 기업입니다. 신고가를 지금 오늘도 찍었고요. 내일도 찍을 거고 앞으로 찍을 거라고 저는 판단되어 추세를 보면서 수익률을 이제 적정 배분시킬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개인 회사들에 대해서는 많이 연구를 하셨는데 그 회사를 몇 프로 한다든가 그 회사의 valuation이라든가 그게 어떤 근거로 나왔는지, 왜 해외에서는 300%를 가져가고.
최단 시간 내에 최고의 수익률을 올리려면은 기회비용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생각한다면은 동의하진 않아요. 저한테 매우 어려운 미션이었고요. 솔직히 판단할 수 없는데 한 중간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현대통신 1% 수익입니다.
현대통신?
네, 현대통신 지금 계속 계속 사고 있어요.
몽준이 형 다시 나오나?
아니요.
그렇죠?
현대통신 성과창 보세요. 좀 있으면 급등이에요.
아, 그럼 가만히 있어도 올라갔더만 뭘 보니까.
차트 베이스 좋아서 샀는데 사람들이 이제 힐러리 테마주라고 하더라고요.
와우, 다 떨어졌네.
형, 내추럴 에너지 갖고 계세요?
반타작 났어?
이렇게 크게 떨어질 이슈는 아니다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때는 이제 홀딩을 했었어요. 전저점 깨지면 다 손절 나가고.
이게 현금화를 못하니까 당하는 거예요.
저 그래서 코덱스하고 인버스 비를 맞춰서 사놨어요.
아닌데? 아니야?
최고의 트레이더를 가리기 위한 합숙 미션. 새로운 조건과 환경의 트레이딩을 통해 트레이더로서의 잠재력과 자질을 평가받게 된다. 모의 투자를 포함한 누적 순위 첫 공개.
열기가 겁나는데 이거 씨. <laughs> 몰빵해갖고.
무슨 종목 몰빵하셨어요?
뭐 아니면 도지 뭐 모험주로 <laughs> 해갖고.
원래 모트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임기현 씨 1등이에요, 1등.
수익률 0%로 1등.
아는 형이 삼성페이가 네이버랑 손잡고 나온다고 네이버 주식 저보고 사라고 하거든요. 아니, 계속 그런 말 하고 저보고 계속 몰빵하라고 해가지고 아직 안 사고 보기만 하고 있는데.
지금 몇 배야?
지금 60 얼마예요?
네, 1억 5천 산다 지금.
네이버요?
책임져. 그 사람 전화번호 알려줘.
현준 씨가 알고 있을 정도면 이미 다 반영된 거니까.
그쵸. 네, 그쵸. 그래서 옛날에 그렇게 샀는데 수익이 난 적이 있어가지고 저 매수는 안 할게요, 절대. 근데 진짜 좋은 종목은 말 안 하거든요. 작년에 새벽 3시에 발견했었는데 장전 매매를 7시 10분인가 그때부터 할 수 있어요. 4시간 동안 잠을 못 잤어요. 그 정도로 이제 좋은 종목 있으면은 저 혼자 사거든요. 네.
전반전을 지난 모의 투자 결과 top 8 중 최하위권인 윤현준. 모의 투자의 귀재답게 그는 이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을까?